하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랑 정영기 군과 신부 정지윤 양이 연인에서 부부로 가는 결혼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부부는 하객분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결혼식을 즐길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였습니다. 저희의 큰 사랑이 다소 오글거릴 수 있어 눈을 한쪽만 뜨시길 권장드립니다. 계속해서 잠시 화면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참석으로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를 둘 다 아시는 분도 계실 테고 또 함께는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영광스러운 오늘 자리에 와주신 하객분들께 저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우리들의 이야기는 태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태국 여행 중이었습니다.
Are you walking? Walking to go? A lot of people. Simply.
저도 그날 태국 여행 중이었습니다.
저희 그래도 오늘 브이아이피 좌석에 탔어요. 인도 툭툭 타보셨잖아요. 인도, 방글라데시 뭐 이거는 뭐
네, 아유,
시끄러운 저희 둘은 서로를 한눈에 알아봤고 관심이 사랑으로 바뀌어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형기와 처음 연애를 시작했을 때 저는 쿠웨이트라는 중동 지역에 살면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공항 근처라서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요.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는데.
Good morning. Finally, the sun comes up in here, and now I have to go to flight.
그때 저는 한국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Hi friend. 저는 운동 끝나고 목이 말라서 공차에 갈까요? 공차. 포도주스 한 잔 마시러 공차로 가겠습니다. 이제 운동 끝났으니까.
저는 형기의 어떤 점이 좋았냐면요. 치와와처럼 귀여운 외모와 유머 있고 배려심 많은 따뜻한 마음에 반했습니다.
지윤이의 어떤 모습에 반했냐고요? 이뻐서요.
비록 거리는 멀었지만 저희는 태국에서, 제주도에서, 그리고 한국에서 데이트를 했습니다.
지윤을 보내기 칠 분 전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믿기지가 않은데요.
데이트의 끝에는 항상 서로 다른 도착지로 가는 비행기를 타야 했지만 그래서 더 애틋했고 또 서로의 소중함을 더욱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저는 일을 그만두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직도 저는 서울, 그리고 형기는 광주였지만 그래도 이제는 몇 시간 만에 서로에게 갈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하며 저희는 행복한 시간을 함께 만들어갔습니다.
두 번의 깊은 골이 남아있네요. 바이.
이제 갑니다.
가면서 연락해.
알았어, 알았어. 갈게.
다음에 들어오는 열차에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열차는 용산역까지 가는 케이티엑스 오백사십팔 열차입니다.
그리고 작년 더 이상 떨어져 있기 싫었던 저희는 같은 지역에 살기로 다짐합니다. 그리고 저는 광주로 이사를 왔습니다. 광주에서 영어학원을 시작하기 위해 저와 형기는 함께 준비를 해나갔습니다. 저를 처음 봤을 때부터 가족처럼 대해주신 어머님, 아버님은 이제는 저의 광주 부모님이 되셨고, 싹싹하고 애교 많은 형기도 저희 가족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서로의 가족들이 아니었다면 저희는 이 자리까지 절대 올 수 없었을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또 하나의 새로운 가족이 생겼습니다.
엄마, 아빠, 어머님, 아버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제가 형기에게,
제가 지윤이에게 오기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부부의 결실을 맺고 첫 발걸음을 딛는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앞으로 예쁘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결혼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